결국 천기의 원소는 인기요, 지기의 세포는 인육이라. 인육은 지수화풍체로 돌아갈 것이요, 천기의 원소 인기는 불사불면 차원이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차원이 두 개에서부터 비롯되지만 결국 이 세 개의 차원은 하나 되기 위한 것에 있습니다. 하나 된다는 것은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이죠. 결국 물이 흘러들어 육지에 만물에 소생시키는 거고, 이 만물로 인해 육을 건사시키는 것은 모든 게 빈물질 차원이지만, 국회의사당은 보이지 않는 빈물질 차원 정신량으로 만백성의 삶을 이렇게 끌어올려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 육생량만으로 만백성의 행복을 갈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육생량은 보이는 육권사를 위한 것에 있기 때문에 육권사는 물질로 인해 만족을 일으키는 것이라 결코 육권사를 위한 육생량만으로 인간의 행복을 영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육권사를 한 다음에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나가는 차원은 빈물질 차원이고, 빈물질 차원이기 때문에 빈물질 차원 정신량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 정신량이 보이지 않는 빈물질 차원이 보이는 물질 차원에 부합되어 나갈 때 비로소 육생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생일은 하나 되어 나가는 행복의 차원인 것이고, 삶의 궁극은 행복에 있습니다. 육생량으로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은 육생량이 갈구하는 게 만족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육생 만족을 가지고 행복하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건 행복한 게 아닙니다. 행복한 건 영원 지속해 나가기 때문에 채워도 채워도 더 채우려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육권사를 위한 만족의 차원은 채워도 채워도 채울 수 없는 질량입니다. 지소화풍체로 지나가고, 또 한 번 육권사로 인해 만족을 느꼈다면 다음 변화와 같은 그 만족을 느끼면 그건 만족으로 느끼지 못합니다. 부족함으로 느끼는 것이죠. 느꼈던 그 차원을 넘어설 때만 또 다른 만족을 느끼기 때문에 이 만족은 부질없이 날개짓하는 새와도 같습니다. 하늘을 날지 못하는 새는 부질없는 것입니다. 높이 나르는 새가 멀리 본다는 것도 있지만, 멀리 본다는 것은 육생 너머 인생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육생량에 인생량을 부과시켜 나갈 때만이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육생경제의 메카 여의도에 인생의 요람이어야 할 국회의사당이 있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정황한 설명을 늘어놨냐면, 여의도는 물과 모래톱으로만 이루어져 있지 산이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육생량, 경제의 메카, 육생경제의 메카로 자리할 수 있는 법이지, 산이 없기 때문에 아쉬운 육생량을 위해 살아가는 활동 주체의 공간일 뿐이지 운용 주체로서 생사여탈을 위한 국회의사당이 자리하기에는 그만큼 기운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이란은 육생이요, 이안은 인생이라 했습니다. 이란 넘어 이안이라고 했는 것이고, 육건사 다음에 인기를 위한 그 삶을 살아간다고 했던 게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산이 받쳐주지 않은 여의도는 대한민국의 맨하탄으로 자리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왜 맨하탄일 것일까? 이 지구상의 지판의 지형은 동고서저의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쪽으로 가면 갈수록 산이 있고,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들판이 있고, 서쪽과 동쪽의 중간이 들판이 있는 것이죠. 들판이라는 것은 산과 들판이 어우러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산은 생사여탈을 관장하는 그 기운이기 때문에 산을 통해 물이 있고 물을 통해 들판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물은 물론 천기의 생명을 지기로 실어 나르는 운송의 수단이고 만물의 육의 생명체를 키워내는 것이지만, 육의 생명체를 키워내는 만큼의 생사여탈의 조건은 산의 기운이 주어진다는 것이에요. 이게 이란의 풍수로 작용한다면 이안의 풍수는 천지인 상중하 뿌리몸통까지 세 개의 차원으로 나뉘어 운행되기 때문에 세 개의 차원이 들어맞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야가 있는 것은 여야의 대립적 충돌로 인해 나아지는 또 창출해내는 그 질량으로 만백성이 살아가는 것이죠. 여야의 손에 누가 달려있냐? 만백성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만백성은 여야의 대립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결국 이원화 체제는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습니다. 둘은 하나에서 분리됐기 때문에 하나에 된 차원으로 나가야 하는 것이고, 셋은 상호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삼각관계의 대립적 형태를 주어진 것이고, 사는 4차원이라 보이는 3차원과 보이지 않는 4차원이 존재한다는 것은 이승과 저승, 이곳과 저곳을 오가면서 육성을 통해 인간의 삶을 영위해 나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곳과 저곳, 육생과 인생, 그 의미는 인생은 너를 위해 살아가는 것을 얘기를 하시고, 육생은 나를 위해 살아올 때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최초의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는 육을 건사할 수밖에 없는 일이고, 무조건 육을 건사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육생살이 선천시대라고 하는 것이고, 또 육건사를 위한 육생량은 생각적 자원 지식에서 발원하고, 생각은 순수 나의 에고적 차원에서 움직이는 것이고 내 욕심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육생 물질 문명을 이룬 것입니다. 내 욕심이 없다면, 내가 내 욕심을 세우지 않았다면 오늘날의 육생 물질 문명은 없습니다. 순수 내 욕심의 차원, 이기적인 차원이 육건사를 위한 육생량에서 비롯된 것이고, 육생량을 위한 육건사가 창고에 그 수북이 쌓일 때가 언제나 업그레이드 시대라고 하는 것이죠. 육생 물질 문명의 최고조를 이룰 때가 업그레이드 시대래. 그 업그레이드 시대는 컴퓨터가 보편화될 즈음으로 육생 물질 문명이 넘쳐나는 때입니다. 육생 물질 문명이 넘쳐난다는 것은 이제는 육건사를 위한, 나를 위한 삶이 아닌 너를 위한 삶을 살아가야 할 때라는 것이죠. 아기가 태어나서 성인이 될 때까지는 절대적으로 너를 위해 살고 싶어도 살 수 없는 나를 위한 육생 시절, 이기적인 시절인 것이죠. 왜 이기적인 시절이냐? 나를 위해 살면서 성인이 되고, 성인이 되면서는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바라. 순수 어린 육생 시절에는 너를 위해 살아가는 교육을 받아야 하는데, 오늘날까지도 어린 육생 시절에서 성인 인생 시절로 크는 동안에 순수 나를 위해 살아가고 나 먹기 위한 육생 교육만 바라온 결과가 쏠림이고 치우침인 것이죠. 어려서 성인으로 자랐다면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해야 하는 바라. 행의 현장 사회는 활동의 주체와 활동의 주체가 만나서 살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혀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만들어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육생 차원의 성공을 이루는 곳이기도 합니다. 행의 현장 사회는 활동 주체를 위한 공간이요. 20 전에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하기 위해 음과 양, 아쉬움과 이로운 남자와 여자가 만나 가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에너지 충전도 하나에서 둘로 분리된 것이기 때문에 이 둘은 하나가 될 때 그 힘은 배가 되어 거의 완전한 결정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은 에너지 충전소로 자리하는 것이고, 사회는 행위 현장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이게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잘 보면 행위 현장은 너를 위해 살아가야 하는 곳인데 전부 다 나를 위해 살아가다가 부딪혀 싸우고 충돌하는 곳이고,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이 된 곳이기 때문에 양심을 운운하고 윤리 도덕을 거론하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회라는 행위 현장은 이목에 갇혀 살아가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자칫 도덕적 행위, 윤리적 행위, 불합리한 그런 행위를 한다면 여차없이 우리는 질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은 사회 현장에서 분리되어 나만을 위한 공간이라 할 수 있고 에너지 충전소라 할 수 있는 곳이죠. 여기선 그 어떠한 일도 다 할 수 있는데, 문제는 보이지 않는 그곳이 에너지 충전소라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에요. 이 에너지 충전소에서 에너지를 충전하지 못하면 사회는 행위 현장 활동의 주체를 위한 곳이라 에너지 충전을 하지 못한 만큼 활동의 주체가 활동의 역량을 다 피지 못해 자기 차원의 그 바운더리를 구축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차원은 나의 삶의 차원을 넓혀가기 위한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천지인이나 산수야나 육생, 인생은 정신량으로 인해 부과된다는 것이나 모두가 세 개의 차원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생 경제는 산과 물만 있어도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산과 물만 있어도 육생의 열매를 무르익게 만드는 것이죠. 해가 지는 서쪽으로 가면 갈수록 산들이 없고 들판만 있습니다. 산들이 없고 들판만 있기 때문에 이들은 활동 유체 육생량을 위해 살아가는 곳이죠. 그만큼 겉으로 보여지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곳입니다. 그들은 겉으로 보여지기 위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심의 논리, 육생량을 위해 살아가는 곳입니다. 얼마든지 육생의 안위만 구한다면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나중에는 이 만족은 채워도 채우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사실을 안다면 다시 껍데기 질량에 알갱이 질량을 채우러 산이 많은 곳, 해가 뜨는 곳으로 찾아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가 업그레이드 시대인 것이고, 그래서 경제의 메카 여의도는 물과 육지만 있어도 육생의 경제는 얼마든지 무르익혀 나갈 수 있지만, 국회의사당은 만백성의 삶의 요람이 되어줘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 뒤에 생사여탈의 질량, 산이 받쳐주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로 해서 삼면이 바다로 되어 있습니다. 육지인 듯 싶으나 바다인 것이죠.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를 둔 것은 중국 대륙은 몸통이라 몸통과의 경계를 두기 위한 것이고, 태평양의 섬으로 이루어진 두둑은 보여지는 섬이라 섬으로서의 삶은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지구의 지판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나 물이 섬을 만들고 섬을 만들어 놓음에 따라 갖고 너와 나의 차원을 달리해 나가는 것은 기운을 달리해 나간다는 것이죠. 하나 되나 하나 되어 나가는 차원, 생사여탈 질량을 다해야 하는 것이고, 그거는 수뇌부에서 해야 하는 것이며, 수뇌부는 국회의사당이고 국회의사당은 관료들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관료들이 진정 다해야 한다면 산맥과 이루어진 그곳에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산맥이 많은 곳은 운용의 주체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들판이 많은 곳은 육생량을 위한 활동의 주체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라, 활동 주체의 삶은 보이는 물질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산이 많은 곳은 보이지 않는 빈물질 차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 산이 많은 곳은 운용의 주체로서 아쉬워 찾아오는 활동의 주체의 손을 잡아 나갈 때 비로소 하나 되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결국 서양은 들판으로 인해 육생량을 생산해 내므로써 아시는 활동의 주체이고, 또 아시는 활동의 주체가 육생의 열매, 육생물질 문명을 가지고 1988년 전후로 해양 두둑을 통해 뿌리 반도로 찾아 들어왔습니다. 왜일까요? 육생량은 껍데기, 육관사를 위한 것에 있기 때문에 인간과 인간끼리, 인기와 인기끼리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빈물질 차원 정신량을 부과시켜 나가기 위한 것에 있는 것입니다.